그, 나무같이 식었잖아요. 네? 나무같이 식었요 이거 개구리에요? 두꺼비에요 개구리에요. 응? 네. 저기, 네. 우리 가만히 있다가. 네. 엄마 나오면 네. 그때 보여주자. 네. 그럼 일로 뒤로 잠깐만 와있어요. 네. 가까이 가면 도망갈 거 아니에요? 네 그냥 멀리서 우리 관찰만 하자. 아빠가 동영상으로 담고 고 있어요. 도망가면 안돼요 오늘도 개구리 봤네 개구리인가 두꺼비인가 엄마가 봐야 알아 아빠가 봤을 땐 개구리 같기도 하고 한유이가 봤을 땐 뭐예요? 어, 두꺼비예요 두꺼비야? 한유이 개구리 같다고 하지 않았어요? 네 근데 왜 갑자기 왜또 그래요? 거기 비춰 줘 봐요, 불로. 어. 잘 움직이네. 지 뭐야? 왜 옥수수가 있어? 이거 토아메리카